너무 별로.
너무 별로야? 음. 글씨가 별로라고?
응. 언니 몇 번이나 벌써 아직 입도 안 했는데 벌써 시켰어. 좀 이따 시켜.
아, 요때 먹어야지 맛있어. 안 나와야 되니까.
나 왜 안 나와야 돼?
너 나와도 돼? 나와도 돼?
이 폰은 뭐고 이 폰은 뭐야? 언니 폰이 두 개더라고. 젓가락.
이거는 가까이 찍을 때 하고 저거는 풀 옵션으로.
레디 큐? 레디 큐? 진짜 맛있어.
담배 한번 따로 한 잔이나.
아, 술. 파이리. 먹어도 근데 낙지 뭐 곱창 안 먹다가 여기 때문에 먹기 시작했어요. 맛있더라고. 음, 이거 먹고 두 개 먹고 이렇게 먹어.
이거 이게 이게 맛있지.
역시 먹을 줄 아는 이야.
그냥
고마워요. 내가 이거 먹어? 네. 여기 놔둘게요. 음. 맥주를 부르는 맛이야? <laughs> 다섯 시. 가자, 가자, 빨리. 감사합니다. 아우, 아우, 까득 담으셨네. 아, 아우, 사랑해.
아까운데
아, 어떻게. 이거 하나만. 응, 두 개 좀 짜내야 되거든요. 아, 받으세요. 소스에 찍어 먹어요. 곱창이 어디 갔지? 맥주를 부르는 맛이야?
술은 낮술이야. 그리고 낮이잖아.
그래.
낮엔 괜찮아?
낮술이 맛있어.
낮에는 살 안 쪄.
그렇지.
어, 낮에는 살 안 쪄.
난 낮술이 맛있어.
음.
나도.
어.
낮술 맛있어.
역시 달라.
음. 암막 커튼 쳐놔도 낮, 낮에 먹는 맛이 나.
어, 진짜? 왜 그러지? 왜 그런 거야? 다 괜찮더라고요, 그래서.
몇 살이야?
응.
네.
쌈 좋아하시는구나.
어제도 우리 애기 아빠도 그랬거든, 나한테. 내가 엄마가 사오면서 집에 왔더니 애기 아빠가 그러더라고. 딸들한테 너무
음. 안 하고 자기 다 해준다고?
그런 말은 안 하고 그냥 너무 뭐 하여튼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
안 하긴 하지.
어 나는 <laughs> 어? 나중에 후회하고 싶다고.
해줄 거 다 했으니까 할 말 다 했어, 진짜. 언니는 나이가 먹어도 할 말이 많아, 애들한테.
어, 그러, 아 그것도 그렇고 그것도 그렇고 나중에 우리 딸들이 뭐 이렇게 할 때 어 내가 뭐 원망 원망을 하든 말든 그건 모르겠고 이제 내가 그냥 속으로 어, 더 귀하게 키울 걸, 더 뭐 그렇게 키울 걸 막 이렇게 더 그런 생 그런 마음 뭐 생각도 안 하고 싶고, 응.
그러니까. 엄마를 원망할 필요도 없어. 다 해줬기 때문에. 아니야. 지금도 잘 키웠어, 언니. 충분해. 응. 그럼.
그래서 그냥 해달라는 거 난 다 해주고 싶고 그냥 그랬다고 그랬는데.
대도 안 내요. 응.
하나. 네, 하나만요.
응.
네.
네.
때려보는 거 아니지?
어, 아니야.
나는 그래서 어떻게 먹냐면 언니 배부르다고.
하나만 더 주세요. 나는 이거 주세요.
이게 목이 살을 빼, 힘을 빼.
근데 귀엽잖아.
아, 배불러. 아.
걔는 그런데 자꾸 들어.
지금 집에 도자기 있잖아, 좀. 그래. 그래가지고 너무 맛있더라고. 맨, 보내기로 언제 실수했나 봐. 나 아까 이거 보낸다는 게 내가 뭘 안 보냈냐, 왜 내가? 나 이렇게 해줘, 이렇게.
속 숟가락.
이렇게 해줘요? 이렇게 하면 나와?
덜.
그거 이렇게 하던데?
어. 이렇게 해.
이렇게 하던데?
자기야. 아유, 또.
나.
너 이거 해봐. 야, 해봐. 손 이렇게 해봐.
잘 나와, 언니. 봐봐.
이렇게 해봐. 손으로 해라. 야, 정신 빨리 손으로 해.
정신 여기 있어.
아니.
보다 입으면 그래도. 아, 참 힘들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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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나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어머.
안녕하세요.
아, 뭐야. 언니 언니 많이 해봤네. 목도리 질질 끄셔가지고.
그냥
그냥.
이 정도? 이 정도? 뭐 두, 조금씩 작아지니까.
그거 좀 작아지니까. 어, 어. 괜찮은 것 같아.
이게?
어.
폰이 찾아졌어요? 네.
음.
이거 봐봐. 이런데 결이 잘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해야 얘가 맨들맨들.
이렇게 하면 돼요? 음.
이 잡고 잘하세요.
구나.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. 이렇게. 응. 응. 알아봐. 아까 그분이에요. <laughs>
술 마시러 언제 가는지 좀 여쭤봐 주실래요?
저녁에 다시 만나요. <laughs> 봐봐, 문대기가 깨끗해지잖아. 여기 아까 울퉁불퉁했던 거 다.
예.
제가 대신 해드릴게요.
예.
언니는 소중하니까.
예. 생일 때까지만 잘해줘.
어? 네, 다음 주는 없어요. <laughs> 아시죠? 올해까지, 오늘까지만.
땡이야?
네, 주만이에요. <laughs> 알죠?
나의 날이야?
어, 이번 주, 이번 주.
생일 날? 고마워.
<laughs> 오늘 다, 다 나오라고 해.
붙들어줘야지.
모임이라고 해. 금모임. 알았지? 다 오라고 그래, 오늘.
야, 나 때문에 모임을 이렇게 해가지고.
저는 술을 먹어서 안 돼요.
<laughs> 안 했구만. 하나도 안 하셨네, 이분.
그래, 저렇게 혼나.
<laughs> 내가 해야 되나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거 한번 하고 왔다고 했거든.
아, 난 안, 어?
아니, 안 했어.
이거 박혔는데 이 사람이 하고 갔대.
별로. 안 한 거야.
아, 그래, 한 번도 안 해.
아유, 제대로 안 가르쳐 주셨네. 빨리 해. 그니까. 또 줘! 어, 가만있어 보면 괜찮으시겠어요?
어, 괜찮아, 괜찮아. 나 다 닦았어, 벌써.
이건 얇대. 이건 조심하래. 깨진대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깨진다고 해서.
열 초. 내가 열, 열, 많다고 좋은 게 아니야.
이거 있더라고.
아니, 아니.
아니, 똥이. 나 이거, 이거 했거든요. 이런 걸로.
지금 찾으러 가신 건 아니고요.
몰라, 그냥.
해요, 빨리 언니.
어떻게. 나 집에 있는 게 다 이문이야. 이거, 이, 이문이. 이거. 이거든요. 얘 하나, 이거 하나. 그 접시가 초록색이랑 없거든, 내가. 노란색. 그 찍어놓은 게 있었는데 어디 갔지? 음,
너무 별로다네.
너무 별로야?
음.
글씨가 별로라고?
음.
팬티가 혼란스러워요?
어, 난 캔, 에이, 뭐 있지, 그 뭐지, 캔디, 캔디.
들장에서 이렇게 외로워도 슬퍼도
응. 그러면서 막, 또 나는 안 울어. 외로워도 슬퍼도 울어야지, 요즘은. 그러니까,
또 너는 이렇게 해석을 그렇게 하는 거야.
그렇지. 요즘 울어야 되는 세상이야. 외로워도 슬프면.
거기다 눈물도 해, 보면. <laughs> 이런 것들을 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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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그러니까 이게 두 개밖에 안 찍어놨거든. 너무 이쁘더라고요.
음.
이렇게?
여자를.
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. 어, 그래, 그래.
지우, 사포로 지우면 다 지워지잖아, 이거.
밑에는 너무 밋밋하니까. 난 이게 솔직히 좋아.
어, 어.
얘보다는. 음. 근데 꼭 그림을 좋아한다니.
네, 괜찮을 것 같아.
아, 물론 그치?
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해, 진짜로.
만약에 해봐, 대본 아무거나 입든지.
어떤 그림이.
자, 여기 곰돌이.
음, 이게 낫겠다.
곰돌이. 물 작은.
보는 거 거나?
선생님, 한 번에 저같이 이렇게 한 번에 고.
한 번 해? 음.
자, 여기는 연하게 하셔야 돼요. 연하게. 두 배, 둘이 이렇게, 이렇게 찍으세요. 이 선에, 자, 이 선에 붓이 지나가면 안 돼요. 그러면 이 갈색이 다 번져요.
또
네, 네, 한 번만 이렇게 찍어요.
한 번만 딱 찍고 말아야 돼.
이 안에. 가에는 연하고 안에는 이렇게 진해지는.
오! 이쁘네.
이쁘더라고요. 선생님 해주는데 잘해요.
얘 낫지. 응.
물 마시던.
치마 빨간색하고 그럴까?
음,
관심 없구만.
괜찮아.
야, 빨간색 치마하고 파란색 하면 웃겨요?
음, 괜찮아요. 빨간색에 조금 검정색 조금 섞어서요.
응. 너무,
조금 쭉 조금 내려놔야 다운시켜야 예뻐요.
너무 튀. 응.
네, 그렇게 하시고. 선생님 묽게 묽게 묽게.
묽게 더 묽게 줘요, 이거보다?
네, 묽게 물 많이 해서 붓에 물을 끌고 가세요.
아, 그래?
붓으로 물을 끌고. 칠하지 말고 끌고 가야 돼.
이쁘게 잘 나와야 할 텐데.
잘하는 뭘.
잠깐만. 이걸로 하기엔 색이 괜찮아? 잠깐만. 초록색. 은비색은
는 뭐 색을 좀 넣으실 거예요? 그냥 흰 걸로 하실 거예요?
너도 이쁠 것 같아요.
좀 해볼까? 여기 테두리 넣어도 돼요, 그냥? 저 초록색.
와.
일단 이, 이 색깔, 이, 이 색깔 지금 맞거든요? 안 하게 청색.